Shrug라는 운동 영상입니다. 상승모근 운동인데요. 상체를 미세하게 기울여 놓고 이 어깨선을 하늘 위로 들어 올렸다가 내리는 거예요. 등 근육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면 광배근, 활배근이 가장 많은 부분을 기시하는 건 사실이지만 생각보다 승모근이 이렇게 상승모근, 우리 위는 보통 위를 승모근, 승모근이라고 표현하잖아요. 위가 상승모근, 날개뼈 사이에 중부승모근, 그 안이 능형근, 그리고 밑이 하부승모근에서 마름모 형태로 기시되어 있습니다. 광배근은 마름모 형태 안에 날개뼈가 있고 요 밑에 붙어 있는 놈들이고요. 광배근은 요렇게 생겼어요. 보통은 요렇게. 그리고 여기 견갑, 그리고 위에 상승모근, 중부, 하부승모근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승모근이 올라오는 걸 싫어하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시겠지만 적당하게는 훈련해주고 승모근, 그리고 전완근, 종아리 근육은 유독 발달이 더딘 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걸 하는 이유는 단순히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감각을 확장하는 데 그치는 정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체를 약간 숙여놓고 어깨선을 하늘 위로 높이 올렸다가 최대한 내리는데 여기서 문제가 있습니다. 내가 들어 올리려고 하는데 무게를 승모근 운동, 그러니까 shrug는 우리 스쿼트, 데드리프트 뭐 다 포함해서 가장 많이 들 수 있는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그걸 한 백 킬로그램, 이백 킬로그램 이렇게 꽂아놓고 깨짝깨짝 해요. 칼로리 소비에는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그게 운동 안 된다고 하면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지. 운동이 되지 왜 안 되겠어요. 이백 킬로그램나 이렇게 드는데 되는데 문제는 여기서 든 다음에 딴짓을 하게 되는 게 문제입니다. 얘가 어깨를 올리는 게 가장 큰 핵심이에요. 하나 둘 쭉 거울로 보시면 제 앞모습도 보이죠. 상체를 숙여놓고 거울을 다 대부분 보면서 하시잖아요. 어깨선이 내 귀에 얼만큼 가깝게 올라갔다가 내려가지느냐, 그게 실력인 겁니다. 그게 베이스가 좋은 사람, 정확하게 다시 얘기할게요. 실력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베이스가 좋은 채로 운동하는 사람, 베이스가 나쁜 채로 운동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베이스가 좋은 채로 운동하는 형태로 계속 훈련도 해야 되고 중량도 들어야 되고 운동량도 때려 넣어야 되는 건 너무 당연한 사실이죠. 근데 그 베이스는 움직이지 않고 계속 흘러가게 가게 된다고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제가 이 상태에서 무게를 뭐 백 킬로그램가 됐든 뭐 오십 킬로그램가 됐든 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십 킬로그램가 됐든 여성분이 됐든 이대로 들고 시작합니다. 근데 이 어깨선이 최대치로 하나 둘 쭉 올라와서 내 귀에 닿을 정도로 올린 다음에 내리고, 요게 안 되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무게를 낮춰야 됩니다. 근데 어떻게 되냐면 옆에서 보면 이걸 이런 포지션으로 만드는데 이걸 어떻게든 손목 꺾고 어떻게든 팔꿈치 뒤로 보내고 어떻게든 이렇게 중량은 올라가죠. 근데 어깨선은 가만히 있어요. 지금 이걸 들기 위해서 드는 거 아니잖아요. 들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 게 아닌데 쉬러그 중량 들기 위해서 운동하는 사람은 이제 존재하지 않을 겁니다. 리프팅이 아닌데, 삼 대 운동이 아닌데, 삼 대 운동 안에 이런 shrug 중량이 들어가질 않는데, 어, 그 이건 이러면 이제 들기 위해서 하는 운동하는 꼴로 하시면 안 되는 거잖아요. 어, 이거는 반, 이거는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반론의 여지가 없는 사실이잖아요. 이거 들기 위해서 나 이건 어떻게든 백 킬로그램 드는 게 이백 킬로그램 들고 싶어, 삼백 킬로그램 들고 싶어, 천 킬로그램 들고 싶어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러면 들기 위해서 드는 게 아니라 상승모근에 꽂아 넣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거기서 추가로 뭐 상승모근을 확장하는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쪽으로 올라가실 수도 있고 이걸 어떻게든 이쪽으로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러고 올리면서 보통은 상승모근은 올리는 동안 뒤로 빠지기보다는 앞으로 빠집니다. 그러니까 상체를 약간은 숙여놓고 약간 뒤로 쳐올리겠다 생각해야 배합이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손, 미세하게 손목을 꺾는 건 괜찮으나 이걸 어떻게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깨선이 올라가지 않은 채로 그냥 훈련을 하는 거죠. 그러면 중량을 드는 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맨손으로 한번 거울 보면서 해보세요. 내가 이걸 어떻게든 들어 올립니다. 얼만큼 이 어깨선이 귀에 붙는지. 지금 댓글 뭐 몇 분이 많이 달리셨잖아요. 지난 영상 동안. 그걸, 이거 영상을 다시 보실지는 모르겠는데, 어, 다 똑같아요. 가동 범위 가슴을 찍었더니, 아, 그거 어깨 바사삭 운동이다. 어, 그 가동 범위는 뭐 니나 가능하지. 그까지 할 필요도 없다. 어, 고립이 풀린다. 조, 좋아요. 그거 다 내려가는 건 내가 어깨선이 문제가 돼서 못한다고 칩시다. 그러면 shrug는? shrug도 또 그렇게 얘기하려고. 가동 범위가 안 좋으니까, 또 몸이 이러니까, 또 뭐가 이러니까, 또 가동 범위를 좋게 만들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량을 드는 훈련은 같이 하되 중량을 들면 안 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중량을 들어야죠, 당연히. 드는데 같이 끌고 가는 거 안에 절반 가까이에 내 베이스가 좋아지게 하는 훈련이 믹스가 돼야 돼요. 어떻게든 이걸 들어 올리다 보면 이걸 손목을 약간 꺾고 아니면 찍어 내리든 팔꿈치가 약간 뒤로 빠지면서 이 어깨선은 안 올라가고 또는 어깨선이 앞으로 빠지고 이런 포지션이 형성 잘 돼요. 얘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올라가는 방향이 자극되는 방향이고 베이스의 방향이에요. 그걸 가지고 어떻게든 내가 이렇게 더 올려서 거의 올라가는 정도는 제가 하나 둘 읍, 거의 귀에 붙을 정도입니다. 읍자 으짜. 이거를 저는 지금 이걸 하면 한 백 킬로그램는 무난하게 하고 한 백사십 정도면 약간 버거울 정도. 저도 이제 자세가 틀어지죠. 그럼 백사십까지 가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계획한 거는 어, 백사십 정도 가는 그런 훈련, 백, 한 백팔십 이 정도까지 훈련을 최대 그 최대 중량을 들겠다는 훈련도 한 번씩 해야 되고, 베이스 깔리는 동작이 이제 메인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지. 한 백 킬로그램 정도가 저는 딱 맞거든요. 뭐 한 열두 개에서 한 뭐 한 스무 개 정도를 이렇게 합니다. 근데 이렇게 하다가 이제 더 이상 안 올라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되지기 시작해요. 그러면 이제 중량을 낮춰야 되는 거죠. 그렇게 베이스에 shrug 운동할 때에 베이스 훈련에 좀 집착을 하셔서 베이스를 더 좋게 만든 채로 중량을 올려보세요.